1년 안 됐거든요. 근데 제거하고 나니까 와야지 하고 나서 이제 휴가를 가야 돼서 갔다 오니까 너무 심해졌어요.
네.
아, 그 전에도 이랬죠.
예, 이게 이제, 이게 발톱이
네.
뿌리서부터 겹겹이 나요. 예, 이게 나는데 이게 진짜 천천히 자라요. 근데 지금 아마 이거를 제거를 하면은 여기가 아마 비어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비어 있다는 말이 뭐냐면 원래 우리 살하고 발톱 붙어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아마 이게 떨어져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게 꼭 나이테에 있는 것처럼 이게 툭 부러질 수도 있어요.
네.
예. 이건 조금
네.
관리를 하다 보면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네.
지금보다는 괜찮은, 우선은 발톱을 거의 다 없애기 때문에 뭔가 없어 보이는데 천천히 길러내면서 조금씩 정상 발톱으로는 돌아오긴 하거든요.
네. 네.
이것보다는 좀 좋아지긴 할 건데 이미 여기 뿌리 쪽에서 이렇게 손상된 거면 계속 이런 식으로 실금이 생기면서 자라요.
네.
예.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한번 여기부터 관리를 해볼게요. 아프진 않으시고요.
네.
느낌이 어떠냐면은
아, 네.
이런 거예요. 이렇게 금이 가죠. 여기 보면은. 그쵸?
네.
여기가. 그럼 아마 여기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금 가면 이렇게 여기가 그냥 이렇게 덜 떨어지죠. 그쵸?
아,
밑에는 아무것도 비어 있죠.
네.
그리고 발톱 끝이 손상돼서 약간 위로 솟아오르면서 자라갖고.
선생님, 여기 끝에 여기 볼록한 거는 얘네가 못 나와서 그런 거죠?
네. 네. 여기요? 아니요, 여기가 두껍게 자라갖고, 이거 좀, 또 없애드릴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좀 여기가 튀어나온 요 불편한 느낌이 가라앉을 거예요. 예.
네.
네. 그쵸. 지금 요것도 떠지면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여기 느낌이 좀 덜하죠.
아,
근데 물론 여기 뿌리 안쪽에서도 두껍게 자라곤 있어요. 이게 보면 여기 검은 거 있잖아요. 아마 예전에 한번 이게 피멍인지 몰라도 약간 그렇게 생겼던 자리 같아요.
네. 아, 네네, 맞아요.
좀 여기 만져보시겠어요? 아까 두껍다고 느꼈던데 아까보다 좀 낫죠?
네.
내비두면은 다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한 2주 후에 또 해보고.